일남 한녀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아침밥. 오케이 오케이. 좌두 깨우러 가요. 야, 일어나.
으야야.
아침밥 먹자. 일어나.
와요. 何作る?
普通に味噌汁とスクランブルエッグと。
아침 해가 뜨면 아침 해가 뜨면 매일 같은 사람들과 다시 만날란가 말란가. 아, 세수 끝. <gasps> 요즘 피부 상태 진짜 미쳤다. 포지티브. 모공이 많이 없어졌어요. 저 원래 모공 개부자에 각질 개부자였거든요. 피부 때문에 밖에 나가기 싫었던 적이 진짜 많거든요. 진짜 피부 안 웃기였어요. 보여드릴까요? 내가 피부가 많이 좋아진 거를 님들도 좀 알아봐 주시는 듯? 감사띠예. 제가 좀 발견한 게 레티놀 성분이 진짜 좋대요. 그것만 들어가 있는 앰플만 있으면 다 가격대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어떡하냐, 나는 피부 상태도 거지고 통장 상태도 거지인데. 그래서 그냥 도전 안 하고 있는데 이거 보는 순간 눈이 뒤집어져 버리는 거임. 바다포도 레티놀 앰플 모공이 쏙. 이걸 예전부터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 내가 지금 당장 모아둔 공병만 다섯 개인 거 보이셈? 이거 가격이 너무 저렴해. 심지어 순수 레티놀이 오백 유닛 함량돼 있음. 게다가 저자극 임상도 받았어. 레티놀 입문하는 사람한테 딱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갔냐. 모공 케어랑 피지 조절 특허 성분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효과가 없으면 이상한 거지 않을까? 아, 그리고 바다포도 앰플 대장나는 점이 있어요. 스포이드가 진짜 안 먹어요. 약간 이런 느낌? 제 콧구멍 하나도 다 못 채울걸요? 근데 이거를 개선해서 방금처럼 한번 대충 짜볼게요. 백 퍼센트 다 채워졌어요. 이제 스포이드도 잘 먹는다. 꾸준히 쓴 게 아니면 이렇게 주둥이 털 일도 없지. 주변 사람들한테 영업할 일도 없지. 바다포도 없이 화장할 생각 이제 네버 없고요. 그래서 얼마냐? 단돈 만원대. 레티놀 앰플이 이것보다 싸다? 나한테 가져와. 일월 십사일부터 이십칠일 자정까지 딱 십사일만 열려있어요. 써보고 효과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무슨 제품인데 좌두님이랑 같이 협업하고 싶습니다. 뭐 이런 거 너무 많이 왔지만 다 거절했어요. 랄랄랄라. 아! 고해성사를 또 하자면요, 올리브영에서 마켓가로 똑같이 단품 가격을 살 수 있다는 점. 하지만 여러 개 쟁일 거라면 제 마켓이 훨씬 훨씬 저렴하니까 제 마켓에서 좀 챙겨갔어요. 그냥 여러 개 쟁여서 친구 아니면 부모님, 남자친구도 쓰세요. 마스크팩 일곱 매 그냥 같이 받아가. 그게 훨씬 더 기모띠 하잖아? 그냥 기모띠하게 살아. 제가 최근에 또 후쿠오카를 갔다 왔잖아요. 날씨가 한국보다 너무 따뜻해서 십 도 정도 더 높더라고요, 일본이. 아, 물론 단점도 있어. 방이 추워. 실내가 추워. 일본은 그래서 방을 어떻게 데피냐. 에어컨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 그거 하면 이제 실시간으로 피부가 안 좋아지는 느낌이 온몸으로 싹 느껴져. 근데 그거를 끌 수가 없어. 그래도 밖에서 놀기는 너무 좋았다. 아! 또 사줬어. 아, 이거 봐. 이렇게 다.
가자, 밥 먹자.
여기 앉아봐. 너도 이거 발라.
나 근데 발랐는데?
또 발라. 많이 발라. 너 원래 진짜 모공 많은 딸기코였잖아.
맞아.
상처받았어?
아니, 상처 안 받았어? 근데 맞아. もうほんまに韓国のいろんなスキンケアやってみたけど、俺はもうパダポドがもうダントツでいちいやと思
응. 아니, 나도 인정해. 너 피부 진짜 많이 좋아졌어.
う。うん。
근데 좀 자주 발라.
자주 발라, 나.
아, 나보단 자주 안 발라.
진짜 미안한데 바다포도 내가 더 발라.
그건 아니. 내가 너보다 자주.
아니야, 싫어, 싫어. 난, 난 많이 발라.
아닌데!
또, 또, 뭔가 승부하려고.
승부하려고 아니라 팩트야.
라쇼몬 같이 생겨가지고.
뭐? 노리가 밥 만들어줬어. 미소시루? 소시지? 그리고 김치. 이타다키마스. 너도 해.
야,
아, 잘 먹었다. 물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산 것들을 님들한테 보여주려고 해요.
どうぞ。数えました。
두루두루두루루.
さっきにじゅうろっこです。一番でかいのはこいつやな、まず。今回はですね、なんとですね、私たち二人が好きな、こちら、進撃の巨人。
아, 야또.
エレンと、えー、リヴァイですね。もう俺ら、やっと、やっとゲットしたな。
야또.
ずっと欲しかってん、進撃の巨人のフィギュア。
야또.
ジャズちゃんが好きな初音ミク。
맞아. 미코가 세 마리. 그리고 여기 꼬베니.
そう、パワーがここにいるんですけど。
맞아.
同じ種類のやつが出ました。ハン ターハンターのクロピカ。
맞아, 진짜 커.
俺らな、ハンターハンターでっかいやつ持ってなかったかな。
그렇게
チュスレジョン入らんくなった。
뭐.
やば、幸せ。
幸せか私は悩み。なんでそんな嬉しそうな顔な。
かっこよすぎやろ、これ。見てこのディテール。このちょっと破れてるとこもね。
오, 오.
見てこれ、かっけすぎんこれ、さすがに。
お前がおもろい。この男の姿。
君の間はズキュンズキュン走り出す、ふふ。
안녕. 자, 이제 나의 시간이야. 내가 산 옷들을 소개해줄게. 싸, 리즈리사 아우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떻게 봤냐? 우와. 자, 다음. 이것도 리즈리사 건데요. 털이 많이 빠져. 오샤레 파조! 예쁘게 세팅하고 입으면 예쁜 옷들이거든요. 이런 포인트들을 보세요. 그럼 다음, 백스테이지 패스라는 브랜드의 아우터예요. 자, 이건 노리도 입을 수 있더라고요. 내 자크를 봐. 자크야. 이렇게 채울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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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호호. 약간 이런 느낌?
진짜 뭐라.
볼칸 앤 아프로디테 이렇게 세트예요. 짠! 초코 포인트가 그냥 달려있다는 점? 완전 간지나잖아. 자, 다음. 이것도 볼칸 앤 아프로디테. 이거는 노리가 골랐어요. 한자 보고 이거 일본에서 입는 건 좀 무리겠다라 생각했어.
それ安かったもん。
最強無敵最強無敵ギャル同盟. 뒤에는 근데 이렇게 한국어로 써져 있으면 진짜 개웃길 듯? 최강무적 여자 동맹. 엄청 세 보이고 싶을 때 이거 하고 가면 돼요. 자, 다음. 짜란! 볼칸 아프로디테가 디테일 쩌는 거 잘 만든다니까? 이거 달려있는데 야부레테르. 어때요? 이렇게 안에 이너 이렇게 입으면 여기 밑에도 야부레테마스. 이거는 모자예요. 이렇게 입고 다녀야겠다. 역시 저는 모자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것도 볼칸 나와! 밑에를 보여주고 싶어요.
밑에 이 스커트 전에 못 사서 쿠시카탄 데시다. 이거랑 세트예요. 최강 아니에요? 이건 제가 코디한 셋업인데 다음은 그냥 원래 셋업인 걸로. 짠! 이번에 스핀즈가 베이비 메탈 클럽이랑 콜라보했더라고요? 짠! 잠옷으로 입기엔 너무 귀여워. 제가 이번에 새로 산 옷들 너무 다 털 많고 두꺼워서 갖고 오느라 애먹었어요. 짐 추가비가 글쎄 십이만 원이 나왔지 뭐예요? 피규어도 많았고. 아, 이번 쇼핑 대성공! いただきます。食べたかった韓国のチキン。
な。
うん。
이번엔 일본에서 뭐 사는 게 좋았어?
うん。やっぱさっき見せた服めっちゃ良かった。
응.
あと、韓国に売ってないカップラーメンとか
그래서 하나만 갖고 왔지. 입배장.
소스가 맛있게 절여졌다? 아까라고 계속 생각나는 맛이에요.
韓国人に勧めれる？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한국인들죠. 이거 아, 향기가 개 좋아요. 일녀 추천템 중에서 이게 제일 좋대요. 아리따운 일본 여성들이 그렇게 많이 바른다는 거임. 아 그럼 나도 못 참지 해서 이걸 사게 된 거야.
음.
음, 난 렌즈를 항상 단품으로 사서 항상 비싸게 샀거든. 다섯 개 오만 오천 원. 하나에 만 천 원 꼴. 뭔가 전문 렌즈점? 렌즈 판매점에서 이렇게 샀어요.
<clears throat> まあ、ドンキでも安いねんけど、ハリンみたいのはないな。
렌즈 이름이 몰락인데?
あ、これ。
스핀즈! 제가 머리 소품들은 대부분 다 스핀즈에서 사요.
スピンズが뭐야?
소품도 팔고 가방도 팔고 옷도 팔고 진짜 저렴하잖아.
하나하나가 다 예뻐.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말하기 좀 어려운데 약간 좀 개성이 있고 일본 느낌이 나고 그런 곳을 약간 좋아하는 사람들은 스핀즈 가면 좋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내가 해줄게. 아라레 짠みたいやな。
맞아 이거?
맞아.
반대잖아.
え、そんな仮面ライダーみたいにすんの？ <laughs> 絶対下の方が可愛いって。진짜 뒤에서 보면ほんま仮面ライダーやで。
카메라 이거 같아.
びっくりした。レレレレレレレンってめっちゃ聞こえたもん。これもスピンズやろ？
맞아. 만두.
な、マンドゥみたいなやつな。うん、こういうのとか、なんかケインチョクロつけたいなと思う人たちはスピンズ行ってください。
맞아.
おすすめです。
개 귀여워요.
で、まあ、俺もちなみにスピンズよく使うんやけどね。メガネ。
응.
俺が使ってるメガネもほとんどスピンズ。
음.
ほとんどというかまあ全部スピンズだね。
음.
ここの面積でかいから、合うメガネがあんまないんよ。あったとしてもちょっとピッサ。근데スピンズ는 싸.
뭐 이런 게 있었어? 이 포인트?
이게 얼마였더라?
음.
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안경, 새로운 안경 샀어.
잘 어울리는데? 이미지가 달라 보여.
俺でもこの안경かけて今、俺の顔見てんけどさ、これしか思い浮かばへん。
음.
ディフェンス方程式
<laughs> 마나베.
そうそう。
<laughs>
次行きましょう。やっぱりこれですね。
어, 껌.
ゴムは、もう圧倒的に日本の方がいい。
음. 음.
韓国のガムね、味がまずすぐなくなる。で、이런 곰들이 왜 쉽냐면 입냄새랑 차를 운전하거나 뭔가 공부를 할 때 집중력이 더 오르게.
음. 음. 졸음. 음, 음, 음.
그럴 때 이런 거 먹거든.
맞아.
근데 일본 거는 십 분, 십오 분은 갈 것 같아. ばあばとじいじにもらったやつなんですけども、まあ別に紹介することもないと思うねんけど、まあ これ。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그거다. 된장국 끓일 때.
맞아. もう味噌汁俺が大好きやから。
아. 이거 넣으면 미소시루가 만들어지는데요.
お茶です。
오, 짜!
お茶の葉っぱ。
우와, 이거 노래가 만들어줄 거야?
うん。
고마워.
と、こちら。
오. 내가 녹차 좋아한다니까 또 녹차 엄청 챙겨주시고 녹차맛 과자도 챙겨주시고 이건 딸기맛 과자도 챙겨주셨어요.
うん。
食べたことある?
うわ、これ俺ないわ。どっちも食べようか。
응.
かわいい。
전병이랑 똑같이 생겼다, 겉에.
美味しい。
음.
うーん。あ、抹茶も美味しいね。
음. 음. 웨하스가 딱딱해진 버전? 진짜 맛있어요.
こちら。
こんなんあったっけ?
バーバからもらいました。ハンカチです。
음. 우리 손수건 들고 다니라고?
うん。
<laughs>
バーバ面白いな、やっぱ。エギって思い出しますね。
너 애기 때 항상 행커치 들고 다녔어?
학교에서 안 들어도 됐었어?
응. 에? 초등학교 때?
응.
우린 그런 거 없어.
중학교 때도.
행커치 어디에 있어?
화장실 가서 ハンカチこうやって使うよ。
응. 우리 안 써. 뭐
見たことない？ 애니데。
애니메이션은 복장 규정이라며 행커치가 없으면 복장 벌점 막 이렇더라고요.
うんうん、맞아 맞아。なんか、ハンカチなかったらちょっと汚いやつみたいな。현중애니とかでも結構出ると思うねんけど。
응.
울고 있구나.
그러면 이거 주잖아, 갑자기.
어, 맞아. あ、そっか、韓国で使わへんのや。
행커치とかなんでいる？
不思議。
いらないよ、こんなん。
いや、実際な、ハンカチ、日本の学生も小学生も中学生も持って行ってるけど使わへん。
うん。
こうやってしてるみんな。
でしょ？
うん。ちょっと身だしなみというか、日本の남학생들은 여자애들이ハンカチが필요할 때 약간 건네주려고 갖고 가는 거야. 좋아하는 여자가ハンカチ忘れたとかさ。
うんうんうん。
そういう時のためにポケットに入れてるんです。
와, 재밌다.
근데 일본인 남학생들은 안 쓰잖아.
<laughs> 설마?
이렇게 하니까 まあ洗濯せへん。
そう思うわ。やからめっちゃ臭い？そう思ったわ。
タイミングもないし、여학생にこう好きな子とかにハンカチ渡すとか。なんなら여학생の方がハンカチ持ってきてるからさ。
うん、確かに。
근데 우리 반 친구들은 중학생 때도 고등학생 때도 쓰는 사람도 좀 많았어.
여학생들은 확실히 나도 휴지는 들고 다녔으니까 쓸 일이 많을 것 같아.
응.
これは응.
だって휴지였더라 ひっつくよ。그러니까ハンカチ。でも俺いつもね、ハンカチ使ってた方が汚くねと思って。
맞아!
の、こうやってやるやん。
응.
で、濡れるやん。で、이거를 여기 놓잖아.
응.
그럼 여기도 더러워지고, 그리고 여기도 세균 생기고.
맞아. 좀, 맞아. 그리고 축축해지고. 한국도 좋아하는 여자한테 건네주는 그런 게 있어.
뭔데?
트레이닝 위에.
くさっ。
저지, 저지. 야, 너 이거 맡아줘. 벤치에 앉아있는 여자, 좋아하는 여자한테. 근데 갖고 있는 거 아니고 입어, 심지어.
아, 근데 이거는 일본도 있어.
아, 그래?
응.
민나.
약간 비슷해, 그거는. そう考えたらハンカチないか。えー、これムナチャや。
우리야, 울지 마.
これがもうすごい。クリスマスプレゼント入れ가지고.
유미, 유이나, 마츠리 세 명이서.
맞아, 여자 세 명에서.
어.
진짜 가방처럼 했어.
여기 뚜껑.
들어갈 수 있어. 진짜 과자로.
맞아.
호준이나この中に핸드폰,俺もメガネ入れるよ。
<laughs> 갖고 다닐 수 있다는 거야. 또 간지나죠?
マジで感じな。あ、부셔버렸다。
어이! 선물깡은 여기서 끝!
끄.
길고 긴 하루 끝!
짠! Sexy night care 드아그. Sexy night care time, sexy night care time. 바다포도 레티놀 앰플은 아침이고 밤이고 꾸준히 발라주는 거야. 이제 밤이잖아? 수분 care. 아, 바다포도 pore refining cream 이런 느낌? 두껍게 올려줘. 왜 이렇게 두껍게 올렸냐면요. 짠! 펜타프라임을 써야 되기 때문이야. 나는 볼륨 care가 자극이 지대로임. 아, 레벨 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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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해야 될 붓기 없는 베스트 상태로 일어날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아침에도 밤에도 쓴 이 바다포도 레티놀 앰플 일월 십사일부터 이십칠일 딱 자정까지 이 주간 만 육천구백 원! 원플원은 만 사천 원대에 마스크팩 두 매! 투플투로 사면 심지어 더 게이득. 일곱 개 들어있는 두꺼운 마스크팩도 같이 주는데 하나에 이제 만 삼천 원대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저 효과 없는데요? 안 맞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해드릴게요.
빨리 사면 뭔가 줘?
삼십 전 안에 들면 내가 모공 패드도 줄게.
샀다고 자랑하면 뭔가 줘?
삼십 명 추첨으로 피지 연화제 이거 줄게.
금액이 잘 쓰면 뭐죠?
내가 방금 썼던 이 뷰티 디바이스 펜타프라임.
와우! 내가 사서 참아해도 줘?
운 좋으면?
운 안 좋은데.
그러면 그냥 내 마켓에서 원플 원, 투플 투 산 다음에 요 마스크팩 이 일곱 개 들어있는 거 장 받아.
응.
띵띵 난 이제 자러 갈게요. 저희 나름 그래도 둘이서 사이좋게 잘 지내죠? 너희들도 good night. 아!